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참 대단하다 싶을 정도로 힘들었던 날들이 있었어요. 사람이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다는 건 너무나도 힘든 일이기도 하죠. 오늘은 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떻게 보면 그 시절에는 많은 분이 겪었던 이야기이기도 하네요. 유별났던 시어머니에 대해서 기억에 또렷하게 남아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 사람에게 받은 상처란 몇 년이 지나도 회복이 안 되는 게 사실이더라고요. 저희 남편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자면 참 착하고 사람이 순해요. 그리고 조그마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함께해서 그의 고생이 어디까지인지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오랜 시간 함께했네요. 어릴 때부터 생각해 놓은 게 있어서 그에 맞춰서 대학을 진학하고 최대한 열심히 성공을 하기 위해서 무던하게 노력을 했던 사람입니다. 꼼꼼하게 하는 일처리 방식이며 순한 성격, 그게 바로 저희 남편을 여기까지 끌어올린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저희 남편과 저는 어릴 때부터 알았던 사이였는데 같은 학교를 다녔었고 그때 당시에 친한 것은 아니었지만 같은 반이라고 기억이 될 정도였죠. 저희 남편은 인기가 많았어요. 어릴 때부터 훤칠한 키에 착한 성격으로 유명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말도 몇 번 못 해봤었지만 성인이 되어서 그렇게 저희는 스쳐가다가 다른 지역에서 한번 만나게 되었어요. 그게 인연이 되어서 서로 연락도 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이가 되었네요. 저는 당시에 간호조무사로 일하고 있었고 남편은 조그마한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둘의 만남은 시작되었고 사귀면서도 참 느꼈던 게 거짓이 없고 진실한 사람이더라고요. 나를 위해서 노력해주는 사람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너무 착하게 잘해주었고 이 사람과 있다면 어떠한 고난도 헤쳐나갈 수 있겠다 싶을 정도였습니다. 사업을 처음 해서 연애 당시에는 남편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거의 밤을 꼴딱 새우고 오는 날도 많았고 거의 졸면서 데이트를 하는 날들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노력하면서 저를 생각해주는 모습이 참 좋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열심히 하면서 거의 삼 년 만에 꽤나 성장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자수성가라고 하죠. 형편이 좋지 않은 집안이라서 부모님들이 도와주는 것도 없었기에 그렇게 혼자 성장을 하면서 성공한 게 참 멋져 보였죠.
이 사람은 참 될 사람이다 싶었어요. 연애를 하면서도 싸움 한 번 없었던 저희였기에 그렇게 삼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했었습니다. 처음부터 결혼을 생각했던 사이라서 그런지 저는 한 번씩 어른들도 찾아뵙고 했었는데 어머님은 잘해주셨는데도 이상하게 남편이 잘 되기 시작하면서 저를 대하는 태도가 약간 달라졌다는 것을 눈치를 챘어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싶었는데 그게 저의 결혼 생활의 밑바탕이 될 줄 상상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상견례 날 미묘하게 무언가 신경전이 있었던 것 같았고 저희 친정엄마가 눈치챈 듯 시어머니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미묘하게 남편이 없을 때만 골라 좀 예의가 없는 말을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 또한 아들을 보내는 어머니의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너그럽게 넘어갔네요. 어떻게 보면 저는 남편 하나 보고 시집을 가서 그런지 솔직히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았답니다. 결혼하기 며칠 전에 시어머니의 연락이 왔는데 그때도 참 경고라는 것처럼 말하는 것이었지만 미련한 제가 눈치를 채지 못했어요. 우리 아들은 내가 키웠지만 참 잘 키웠다. 외동아들 하나라서 아쉽지만 그래도 열 아들 부럽지 않은 자식이다. 자식을 보내는 적적한 마음에 저에게 약간 하소연하듯 말하는 것인 줄 알았지만 그건 시작이었습니다. 그저 자수성가한 아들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결혼을 한 후 새 집에 입주를 하게 되면서 처음으로 말을 꺼낸 것이 열쇠를 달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그 당시에 시어머니 말에 안 돼요 하겠나요? 그냥 한 번쯤은 놀러 오시겠지 하고 어쩔 수 없이 드릴 수밖에 없었죠. 이런 이야기는 꼭 남편 없는 데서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저의 지옥길 열쇠를 시어머님께 드린 것이었어요. 저는 결혼을 하면서부터 간호조무사 일을 그만두게 되었거든요. 남편이 혼자서 벌어도 충분하니까 임신 전까지는 집에서 좀 쉬면서 몸 건강히 운동도 하고 있으라고 하더군요. 저는 임신 전까지는 일을 해도 된다고 했지만 이렇게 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남편 말에 동의를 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신혼을 지내는 것도 얼마 되지 않아서 시어머니가 온다는 연락도 하지 않으시고 덥석 들어오시고는 내 아들 집에 내가 오는데 왜 그렇게 쳐다보니? 라고 말을 하시기에 순간 아, 네네 어머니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여태까지 남편이랑 함께 봤던 눈이 아니었어요. 기가 보통이 아니신 건 알고 있었지만 정말 그렇게 단 둘이서 대면하니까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게 딱 시작이었어요. 첫날은 반찬 검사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 남편 덕분에 집에서 호강하는 애가 냉장고가 이게 뭐니? 제가 집에 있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이 많으셨던지 딱 이것부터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반찬 뒤져서 꺼내놓으시고 냄새 맡으시고 사다 놓은 라면이나 인스턴트 제품들을 꺼내고 아들한테 이런 거 먹이려고 장가 보낸 거 아니라면서 다 버리시더라고요. 그것도 남편이 주말에 한 번씩 라면 끓여주겠다고 해서 구매를 해뒀던 건데 그걸 그렇게 소리를 지르시면서 다 버렸었네요. 냉장고와 선반을 검사하고 접시까지도 다 검사를 하셨어요. 물때 조금이라도 있으면 다시 씻어라. 접시가 씻은 지 오래되어 보이면 이것도 다시 씻으라고 하고, 이러려고 너에게 우리 귀한 아들 장가 보낸 거 아니다 하며 정말 다양한 이유로 저를 닥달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어찌할 바를 몰랐고 무조건 죄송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저도 시댁살이가 어느 정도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실전으로 겪으니 경험해보지 못한 부분이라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긴가민가 하더라고요. 물론 반찬 검사나 주방 검사는 시작일 뿐이었답니다. 다음 날에는 옷장을 다 뒤지면서 조금이라도 정장이 구겨져 있으면 꺼내서 다림질을 시키지 않나, 자신이 보는 앞에서 하라며 굳이 앞에서 시키시더라고요. 그리고 좀 지나서 빨래 검사를 하였는데 냄새 맡아보고는 정전기 나는지 안 나는지, 섬유 유연제 냄새는 적당하게 나야 하는데 너무 들이부었다며 아들 피부 약하니까 이렇게 하지 말라고 다시 빨게 했고, 세탁기 돌려도 되는 것들까지도 모조리 보는 앞에서 손빨래를 하라고 했습니다. 정말 하루하루가 어머님이 열쇠를 따고 들어올까봐 무서운 나날들이 계속되더라고요. 어느 정도 끝날 줄 알았는데 몇 달 동안 지속되는 어머님의 참견에 돌아버릴 지경이었습니다.
일주일 정도는 안 오시는 날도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문 따고 들어오시는 날도 많았고 하루 걸러 하루 오시는 날들도 많았어요. 이렇게 되니까 현관문 열리는 게 무섭고 너무 불시에 방문을 하시니까 쉬지도 못하겠고 한 번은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일어나 보니 어머니가 의자를 가지고 와서 침대 옆에 떡하니 앉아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눈뜬 저에게 자기 아들이랑 결혼한 게 이렇게 뒤집어져서 자려고 결혼했냐며 또 잔소리가 시작이 되었어요. 일어나자마자 어머님의 얼굴 보는 것도 놀랐는데 거기에다가 일어나면 무슨 말을 할지 생각하면서 저를 기다린 어머니를 생각하니 정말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제가 잠귀가 어두운 편인데 시간을 보니 그렇게 많이 자지도 않았었어요. 아마도 어머니 시선 때문에 깬 게 아닐까 싶은데 그 시간에 얼마나 노려보셨을까 싶더라고요. 점차 어머님이 무서워지기 시작을 하면서 저는 그렇게 일 년을 좀 넘는 시간을 버텼던 것 같아요. 남편에게 이야기를 해볼까 싶었지만 괜히 모자 사이 망칠까봐 겁이 나기도 하고 다들 그렇게 사는데 나만 유난을 떠나 싶어서 어디에다가 말하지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거 말해봤자 제 얼굴에 침 뱉기고 남편 귀에라도 들어갈까 무서웠던 것도 있고요. 저는 정말 그 사람 하나만 있으면 되었거든요. 날이 갈수록 어머님의 참견이 심해지던 어느 날 친구들이 한번 놀러 오게 되었는데 그날은 저도 어머님에게 양해를 구했었어요. 일 년 동안은 너무 자주 오셔서 거의 친구들도 못 부르다시피 했었는데 친구들의 독촉도 있고 한 번쯤은 불러서 이야기도 하고 싶고 저도 좀 말도 해보고 싶어서 그랬죠. 그런데 친구들이 오고 한참 이야기를 하고 놀고 있는데 열쇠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면서 어머니가 등장하시더라고요. 친구들 다 있는 자리에서 그렇게 저를 타박하셨죠. 내 아들은 쎄빠지게 나가서 돈 벌고 있는데 너는 친구들이랑 이렇게 하하호호 웃음이 나오냐? 너 이렇게 잘 놀라고 내 아들이 나가서 돈 벌어오는 줄 알아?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때의 모습이 그대로 머릿속에 박혀서 생생하네요. 분명히 친구들 온다고 이야기를 했고 한 번만 오시지 말아달라고 했는데 알았다고 하셔놓고 왜 그러시는 건지 정말 답답했죠. 눈물도 나오고 친구들 앞에서 정말 창피했어요.
어머님, 친구들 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디서 시애미 앞에서 말대꾸야? 앞뒤 말도 안 통하고 벽에다가 대고 이야기를 하는 기분이 들었고 정말 하루하루가 힘들었습니다. 전에는 잘 몰라서 그렇게 당하고 있었다고 한들 그때 같이 있었던 친구가 저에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괜찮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눈물이 앞을 가릴 정도로 그날 펑펑 울었네요. 다들 이렇게 사는 줄 알았다고 고부 갈등이 이런 건 줄 알았다며 울었는데 다들 그렇게 사는 건 아니었어요. 저만 그렇게 힘들게 그 괴로움을 견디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남편이랑 이야기 한번 해보라고 하는 진지한 조언에 저는 그렇게 남편과 상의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했는데 남편이 처음에는 안 믿더라고요. 반찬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니 그제서야 어느 정도 믿고 결혼 생활에서 이건 아니라며 당장 어머님께 전화를 하는 남편을 말리려고 했는데 이건 정확하게 선을 그어야 한다며 똑부러지게 나오더라고요. 괜히 사업을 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건 옆에서 들려오는 어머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어머, 참고하라고 이야기해 준 건데 새아가는 기분이 나빴구나. 엄마가 미안하네. 너무나도 상냥하게 울려 퍼지는 음성이었고 시어머니가 저를 바꿔달라 하시더군요. 그동안 섭섭했지? 너무 미안해. 앞으로 내가 잘하마. 라고 하셨지요. 이게 진짜인지 싶을 정도로 간절한 어머님의 음성을 들으니 저도 마음이 풀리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안 하시겠다는 말이 더욱더 와닿았고요. 이렇게 남편으로 해결이 될 거였으면 진짜 그렇게 할 걸 싶었는데 거의 이 년이 되어가는 시간을 그렇게 살았으니 좀 많이 서글프더라고요. 남편도 자기 엄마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라고 하는데 그렇게 끝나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오는 것도 많이 줄어들었고 잔소리도 그전보다 줄어든 것 같았죠. 아예 안 오지는 않으셨지만 그래도 조금씩 줄어들었다는 게 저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집 옆에 집이 났다며 덜컥 이사를 오셨습니다. 저희에게 상의도 해보지 않으시고요.
그동안 잠잠한 줄 알았던 남편은 또 한 번 어머니에게 이야기하게 되었죠. 그제야 어머님께서 뛰어오셨는데 나는 너희가 좋아할 줄 알았다. 반찬도 해주고 얼마나 좋냐? 너희가 너무 싫으면 내가 다시 이사해야겠다. 하시는데 남편이 이건 아니라고 딱 잘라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저를 쳐다보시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최대한 참견 안 하고 조용히 살겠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옆에서 보고 싶어서 그랬다며 눈물을 보이시는데 더는 모자 사이를 갈라놓는 것 같고 어머니의 시선 때문에 남편을 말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시어머니의 부탁에 남편은 저만 괜찮다고 하면 괜찮다며 넘어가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찾아오셔서는 어떻게 남편이 그렇게 시애미를 몰아붙이는데 너는 그제서야 말릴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따지셨죠. 남편에게 한 말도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집에 오는 것은 점차 줄어드는 것 같았는데 다른 쪽으로 시집살이를 시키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장 볼 때 꼭 이야기해라. 장 보는 거 싹 다 목록 적어서 자신의 집 앞에 놔두고 가라 등등 심부름을 엄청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마 심부름을 하는 사이에 제가 나간 걸 알고 계속 들락날락 거리신 것 같더라고요. 가끔 위치도 바뀌어 있고 여기저기 바뀌는 게 있어서 살짝 눈치를 챘었습니다. 저도 참 웃긴 게 그냥 안 마주치는 게 훨씬 더 낫다는 생각이 들어서 모른 척을 했었어요. 사람이 참 웃기죠? 그게 저는 그나마 나았던 거였어요. 그렇게 몇 년을 지내다 저는 드디어 임신을 하게 되었고 아이가 태어났어요. 의사도 힘들다고 했었는데 저희의 노력이 하늘에 닿았던 건지 그렇게 저희는 기적적으로 아이를 가지게 되었네요. 그런데 이제는 아이를 봐주겠다는 핑계로 눌러 앉으시더라고요. 손주 태어나기를 손꼽아 기다린 사람 마냥. 그런데 아이를 봐주시는 건 아니었어요. 아이 태어나면 정말 잠도 못 자고 너무 힘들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저희 아이는 우는 게 너무 심해서 정말 밤에도 그리고 낮잠도 못 자고 앉아서 어르고 달래고 했던 나날들이었어요. 거기다가 낮에는 어머님까지 오셔서 밥 해달라, 티비 채널 바꿔달라, 뭐 먹고 싶구나 하면서 엄청나게 무언가를 시키더라고요.
아이와 어머니 같이 겹치니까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날 한 번은 폭발을 했는데 시어머니에게 정말 바락바락 따졌던 것 같아요. 거의 몇 년간 한 번을 반항하지 않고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던 게 다였는데 아마 육아 스트레스와 함께 저도 약간 정신이 나간 듯 했었습니다. 어머니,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 말을 기다렸다는 듯이 내 아들한테서 언제 떨어질 거야? 라고 하셨습니다. 그냥 제가 너무 싫었던 거죠. 하루하루 그렇게 괴롭혔던 게 바로 제가 싫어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몇 년을 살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몇 년을 한결같이 잃어버리지 않고 괴롭히실 수가 있는 건지 저도 대단한 정성이다 싶었습니다. 여태 한 번도 대들지도 않아서 본색을 드러내지 않았던 거죠. 막상 제가 따지기 시작하니까 줄줄 나오시는데 자기 잘난 아들과 연애 기간이 길다고 해서 이렇게 결혼해서 팔자 고치는 제가 너무 꼴보기 싫었다고 합니다. 자기는 어려운 형편에 애지중지 키운 외동아들인데 성공을 하면서 다른 여자 만날 줄 알았지만 이렇게 그대로 결혼을 하게 돼서 아들이 아까워 죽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들한테 싫은 소리는 하기 싫고 제가 떨어져 나가야 하는데 그것마저 쉽게 되지 않았던 거죠. 이혼 하나 한다고 남자가 흠도 아니고 너 같은 거 떨어져 버렸으면 좋겠는데 독한 년이 이렇게 괴롭혀도 안 떨어지니 징글징글하다고 하셨습니다. 거기다가 아이까지 낳았으니 더 기가 찰 노릇이랍니다. 고부 갈등이 아니었어요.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싫어하는 것이더라고요. 저는 늘 사람과 사람은 맞지 않고 이해할 수 없는 서로이기 때문에 한 사람은 배려를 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건 무작정 싫어하는 것에 어떠한 반응도 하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죽어도 떨어지지 않고 잘 살 거라고 소리를 지르니 시어머니는 저를 죽일 듯이 노려보면서 자기가 들고 온 가방을 신경질적으로 잡고선 씩씩거리며 집에 돌아가셨어요. 그날 아이를 잡고 울고불고 정말 서러워서 한참을 눈물을 흘렸던 것 같네요. 친정엄마에게는 제가 이렇게 사는 거 말도 못하고 정말 힘겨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또 연락이 없으니 저도 약간 허전하기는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잘못했나 싶기도 해서 먼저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너무 친절하게 받아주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 내가 너한테 너무 못된 말 했지? 미안하구나. 세상 다정한 시어머니가 되어서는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그날 저도 잘못했다며 그렇게 통화가 끝나게 되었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났을까요? 몇 달 동안 연락이 없었던 어머니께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서 손주 보고 싶다며 놀러 가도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 친절이 익숙하지 않았던 저에게 이제는 많이 바뀌셨구나 싶어서 냉큼 허락을 했습니다. 얼른 오셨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무슨 날에 간다고 딱 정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청소도 해놓고 신나게 어머니를 맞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이제는 저도 좀 정상적인 시엄마와 며느리의 관계를 회복해보는가 싶었거든요. 그렇게 십 년이 넘는 세월을 속았으면서 말이죠. 어머니가 오시고 저희 집을 많이 둘러보셨는데 잔소리는 하지 않고 둘러보시니까 그냥 둘러보시나 보다 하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고분고분하게 말도 잘해주시고 그날은 무언가 아주 달랐었어요. 그날 이후로는 정말 저에게 잘해주셨죠. 거의 이, 삼 년간 지옥에서 있다 천국을 갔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는데 자려고 저는 씻고 있었고 남편은 이부자리를 정리하는데 무언가 떨어졌다고 하면서 저에게 가져오더라고요. 부적이었죠. 저는 사주도 보러 다니지 않고 봐도 문세 정도만 보러 다니는데 부적이 있으니 이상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솔직히 별 생각하지 않고 부적이라는 뜻도 잘 몰라서 그냥 넘어갔는데 그날 밤 생각해보니 많이 이상했습니다. 부적이 왜 우리 집에 있을까? 솔직히 설마 하더라고요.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시어머니밖에 생각이 안 났는데 요새 들어서 잘해준 것도 이상하고 혹시나 해서 집을 뒤져보니 진짜 곳곳에서 수북하게 나왔어요. 방방마다 뒤에 붙어져 있다던가 가구 뒤에 숨겨져 있다던가 매트리스 밑 등등 정말 곳곳에 있더라고요. 찝찝하기도 해서 부적 들고 점집에 가서 물어보는데 어디 원한 산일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사람과 사람 사이를 나쁘게 만드는 부적이라면서요.
알고 보니 저희 어머님께서 이, 삼 년 동안 계속 용하다는 곳은 다 찾아다니면서 썼던 거예요. 무슨 날에 오겠다 하는 것도 무당이 알려주는 날에 맞춰서 왔던 게 아닐까 하는 추측입니다. 늘 오실 때마다 이곳저곳 돌아다닌 이유가 계속 부적을 갈려고 했던 모양이더라고요. 저를 떼내기 위해서요. 소름 끼쳤어요. 너무 무서웠고 이건 이제는 아니다 싶어서 어머님에게 전화했죠. 딱 아니라고 잡아떼시길래 남편에게 이야기할 거고 안 되면 누가 무단침입해서라도 한 거니까 범인 찾을 거라고 정말 단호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경찰 부른다는 말에도 가만히 있던 어머니가 남편에게 이야기를 한다고 하니 그제서야 이실직고를 하더라고요. 무슨 부적인지 다 알아보고 왔는데 금실 좋게 하는 부적이라고 하면서 둘러대시고 난리가 났어요. 그렇게 집에 돌아왔는데 이미 시어머니가 먼저 와 있더라고요. 모자 사이 끊어놓고 싶냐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말도 안 들렸습니다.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는 시어머니라면 저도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모자 관계도 중요하지만 가정을 이룬 사람인데 이렇게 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퇴근해서 오는 남편 앞에서 부적을 뿌렸더니 어머님이 사색이 되더라고요. 남편에게도 금실 좋아지라고 붙인 부적이라고 둘러대는데 저는 딱 잘라서 이야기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점집도 다녀왔는데 사람과 사람을 떼어놓는 부적이라고 원한이 있는 사이가 아닌 이상 잘 부탁도 안 받는다고 하면서 말이죠. 남편 앞에서 그렇게 믿어달라고 빌다가 남편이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해달라고 울면서 사정을 했더니 결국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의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는 끝이 났습니다. 그동안 시어머니와 있었던 일 모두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숨김없이 다 말했어요. 이제는 저희 아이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바로 이사를 했고 시어머니에게는 연락도 하지 말라고 하면서 저의 연락처도 바꾸고 알려주지도 않더라고요. 명절에는 남편만 잠시 몇 시간 있다가 갔고 저와 저희 아이는 가지 않았습니다. 갈라놓고 싶지 않았던 모자 사이지만 결국 이럴 수밖에 없었네요. 남편은 이제 일체 시어머니의 이야기도 하지 않고 그렇게 저희 가족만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의 십오 년이 되는 시간 동안 고생을 하고 삼 년 동안은 편안하게 살지도 못했고 이제 이 년 정도 마음을 놓으면서 살고 있는데 지금에서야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네요. 막상 써보니 저도 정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의 흉이 될까봐 이야기도 하지 못했던 제 가족의 이야기였습니다. 지금은 남이 되어버렸지만 그래도 좀 남다른 것 같아서 이렇게 속풀이할 겸 이야기를 해보게 되었네요. 지금은 마음이 많이 편한 상태입니다. 저도 이제는 행복하려고 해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기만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